자, 안녕하십니까. 자, 여기는 세종시 K부동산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들 잘 지내신가요? 식사도 좀 맛있게 하시고, 날씨가 추워지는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항상 몸 건강 꼭꼭 챙기시고요. 자, 이 방송 끝까지 봐주시면 영광으로 생각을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, 어저께 또 하나 계약을 했습니다. 예, 아주 예외로 좀 인기가 좋네요. 10m 도로접에 있는 거고요. 예, 아주 인기가 좋아요. 예. 며칠 전 토요일 날 하나 계약했죠. 예, 근데 어제 또 계약을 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하고 같이 또 지도를 검색을 하는 것이 아무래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러분들하고 또 이렇게 지도로, 저는 뭐 여러분들 궁금할 것 같아서, 또 이제 멀리 계시는 분들은 직접 오시는 것이 쉽지가 않잖아요. 예. 자, 똑같이 한번 또 검색을 한번 해보게요. 예. 자, 전의면, 예, 전의면, 예, 달전리, 예, 달전리 똑같이 한번 써보세요. 예. 290에 1번, 2번이거든요. 예, 290에 1번, 2번이거든요. 예, 그 1번으로 한번 쳐도, 이 물건지가 나와요. 예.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요. 자, 이렇게 나옵니다. 예, 지금 현재 지금 이게 1번, 290에 1번, 290에 2번, 예, 그렇게 됩니다. 예. 이 앞전에 영상도 보셨다시피, 여기는 밭이에요. 전. 예. 이 도로하고 거의 높이가 똑같죠. 자, 그래서 여기는 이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한번 좀 드리겠습니다. 예, 처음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. 자, 여기는 골프장이고요. 자, 일로 조금 가다 보면은요, 산업단지가 아주 큰 것이 있고요. 또 전이 여기 있죠. 세종에서 이제 오다 보면, 자, 이렇게 오는 길이에요. 예. 직선거리는 뭐 한 18, 9km 밖에 안 되는데요. 또 차량으로 가다 보면 이제 거리는 좀 이렇게 있죠. 예. 자, 여기가 어떻게 계약이 좀 이루어지고 있어요. 예, 어제도 하나 했습니다. 자, 아무튼 계약하신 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돈 많이 벌으시길 바라겠어요.
자, 이렇게 이제 번지까지 말씀을 드렸고요. 지도, 네이버 지도에서 똑같이 한번 들어와서 물건 검색을 해 봤습니다. 자, 그러면 도면을 또 볼 수가 있죠. 자, 도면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도면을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보는데요. 자, 이제 이런 여기에 이 물건지가요. 자, 이런 도면이 드는 거죠. 예, 여기에 물건지가 이런 도면으로 이렇게 드는 것이죠. 자, 이렇게 놓고 여러분들 보겠습니다. 그리고 또 그 이앞전에 영상 저번에 토요일 날 계약했을 때 그때도 영상 내보낸 거 있죠? 예. 그걸 또 참고로 하시면 되겠어요. 자, 그러면은 계약 조건을 이제 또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예. 어저께도 좀 멀리서 오신 분이 이렇게 계약을 했는데요. 아무튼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좀 부족한 거 있으면은요, 전화로 해서, 바로 바로 이렇게, 전화 주시면은요, 궁금증, 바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에 이제 계약 조건이 이제 10%죠. 예. 자, 중도금, 40%죠. 예. 자, 잔금은 24개월 이후로 갑니다. 자, 24개월 이후. 계약 조건이 아주 좋아요, 여러분들. 예. 자, 그래서 지금 여기가 약 한 100평 정도 이루어지죠. 100평에서 한 120평 정도 이루어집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에 금액이 이제 어떻게 나오냐? 평당 230만 원씩을 해 보면은요, 평균적으로 2억 4천 정도 나오네요. 예, 2억 4천 정도 나온다. 자, 2억 4천을 다 내고, 계약 이루어지냐, 그냥 그런 건 아니고요. 여러분들 아주 계약 조건이 좋습니다. 여기는 이제 골프장 옆에고 또 큰 도로변에 있고 여러 가지 장점이 많아요. 전의역도 있고요. 산업단지도 옆에 있고요. 그래서 아주 가치는 괜찮을 것이다, 이렇게 보고 있고요. 또 그렇기 때문에 계약이 요새 좀 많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 예, 저희가 뭐 좋다 좋다 하는 것보다도 여러분들 오셔서 이렇게 좋기 때문에 계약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예, 그래서 계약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. 이렇게. 그래서 계약금과 중도금 이렇게 하다 보면은요, 2억 4천 중에서 한 1억 2천만 있으면 내 거이 된다. 1억 2천만 있으면 내 거이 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그리고 잔금이 24개월로 가니까 또 잔금 냈고 등기 이전 하기 전에 땅 가격이 올라가면 또 팔고 양도 차익 이렇게 뭐 이렇게 챙기면 되지 않겠습니까? 예, 그런 조건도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아주 여러분들께 좋은 조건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이렇게 상황 돌아가는 그런 것을 이제 보고를 드릴 겸 해서 이 영상을 올리는 거예요. 또 처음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빨리 전화를 해주셔서 하나 가져가시고요. 또 계약하신 분은 아주 잘 하셨습니다. 예, 아무튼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. 돈 벌으실 거예요. 예, 그리고 또 2년 안에 또 이렇게 내년에 번 또 지구 단위 계획 발표를 한다고 그러잖아요. 그러다 보면 또 예외로 땅 가격이 올라가면은 양도세를 안 내고도 내가 이렇게 벌을 수가 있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. 뭐 여러분들께서 물론 이제 그런 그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것이지만 또 좋은 정보는 또 저희들이 주는 건 또 당연한 것이고요. 예. 여러분들이 세종의 토지를 사야겠어 라고 나름대로 생각을 하셨던 분들은 이런 땅들은 사놔도 아주 손색이 없습니다. 예. 그래서 내가 좋다 안 좋다 이런 걸 떠나서요, 다른 분들도 다 좋기 때문에 계약을 하고 하는 거예요. 예, 여러분들. 자, 자세한 설명은요, 전화 상담 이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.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광으로 생각을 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